자, 부모님들이 타고난 건 내가 어렸을 때부터 이 아이들을 어떻게 잘 키워가는가에 부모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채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왜 그런 분들 있잖아요, 선생님.
네.
유난히 진짜 자식복을 타고 나서 자녀들이 효도도 많이 하고 진짜 뭐 인생 진짜 남은 말년을 꽃길을 걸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 자식복을 타고나시는 분들은 어떤 특징이 좀 있어요?
특징이라기보다는 우리가 부모님이, 저희 부모님도 계시지만 부모님은 내가 돌아가실 때까지 자식 걱정이단 말이에요.
네. 음.
자식복이 타고난 사람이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걱정을 안 끼쳐주는 자식.
아, 아, 네.
일류 대학도 필요 없어요. 내가 근심 걱정이 첫 번째는 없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네네네.
근데 우리나라에 과연 근심 걱정이 없는 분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
그죠.
예, 근심 걱정이 첫 번째 없어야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대도 필요 없고 판사도 필요 없고 검사도 필요 없다.
네. 네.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인간이 안 되면 그냥 아닌 것 같아요.
네. 아, 아, 그쵸.
예, 자, 아무리 직업을 좋아도 자, 부모는 뒷바라지를 분명히 해줬어요.
아무리 직업이 좋아도 자녀들이. 네. 네.
이 자식이 유달리 공부를 잘해.
네.
어렸을 때부터 왜 애들은 보통 4살, 5살 때 보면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는 애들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애들이 나는 성공한다. 왜?
음, 그쵸, 그쵸.
호기심이 많으니까. 책을 주면 어때요? 책만 계속 보고 질문도 없고 이런 애들은요, 그냥 평범하게 자란다고 봐요.
네.
그렇다 해서 그네들이 뭐 인생이 안 피냐? 그거는 아니에요.
음,
자, 내 부모가 내 자식을 어떻게 키웠는가 첫 번째고요.
음,
자, 두 번째는 이 자식을 위해서 일류 대학이든 지방대든 얘네들이 클 때까지 부모가 분명히 케어는 해줬죠.
음,
얘가 부모로 인해서 부모가 뒤에서 뒷바라지 해준 건 생각 안 하고 자기가 막 서울대고 나오면서 판사 검사 아주 유명하게 자기가 돈도 잘 벌어요.
네. 네.
그렇지만은 내 부모 때문에 됐다라고 생각을 안 하고, 자, 요런 자식이 있는 반면에, 자, 우리가 얘기를 하면 지방대에 나오고 아니면 고등학교 나오면서 열심히 사는 자식이 있는데, 자, 두 분류가 있어요.
음,
내가 아주 유명세를 타면서 돈을 잘 버는데 부모는 1년에 한두 번을 찾아올 건지, 내가 지방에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묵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
네.
떼돈은 아닌데 오로지 부모를 위해서 늘 오면서 부모님 외로울까 싶어서 뒷바라지 해주는, 왜? 내가 받았기 때문에 뒷바라지는 라는 건 뭐겠어요? 부모님 자주 찾아뵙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떼돈을 갖다 주라는 부모는 없잖아요. 그런 자식이 있는 방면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타고난 부모들은 내 자식이 똑똑하고 무슨 인류 이거를 떠나서 나한테 효도를 많이 하는 자식, 그런 자식이 나한테는 자식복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음, 음, 음.
지 스스로 잘하는 애들이 최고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왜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이게 좀 번외적인 얘기인데 왜 그러면은 이 자식복 있는 부모들의 특징을 얘기를 해주셨지만은 또 어떻게 보면은 부모와 자식이 떨어져서 살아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네. 네. 네네.
이런 분들은 그럼 어떤 경우예요?
자, 이게 두 분류 또 얘기할게요. 부모로 인해서 자식이 눌려지는 경우 있고요. 그리고 자식으로 이게 우리가 띠가 참 중요하고, 우리가 그러잖아요. 엄마 아빠는 너무 좋은데 이 자식으로 태어남으로 해서 이혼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왜냐하면 이 자식이 내 부모를 갈라 놓으려고 태어난 건 아니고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서 이 자식의 사주를 봤을 때 이 엄마하고도 합의가 없고 아빠하고도 합의가 없죠.
네.
이 자식으로 인해서 부부싸움이 또 일어나는 경우도 있죠.
음,
그래서 요 애들은 자꾸 빌어주라.
네네.
빌고 나면 부부의 합도 있고 이 자식하고도 합의가 있는 거죠. 합의가 있다라는 거는 빌고 나면 얘네들이 이뻐지는 거지. 얘가 갑자기 공부를 잘해주고 이거는 아니고, 엄마 사주가 너무 세다 보니, 부모 사주가 너무 세다 보니 이렇게 봤을 때 자식이 있잖아요.
네네.
눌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요런 애들은 일찍 나가서 성인이 됨으로 해서 그냥 사회생활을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라는데 부모는 자꾸 끼고 있으려죠.
음,
끼고 있는 데서 얘가 발전이 되지는 않고요.
그렇죠, 그렇죠.
왜? 부모로 인해서 얘가 눌려지잖아요.
음,
그럼 얘는 나가서 보내라, 알아서 한다라고 하지. 그런 두 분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자식이 부모를 해칠, 뭐 물론 헤어지게 하려고 하진 않지만 내 자식에 대해서도 엄마가 알아야 되는 게 얘가 어떻게 해서 요만큼 컸는지를 얘가 지금 하는, 이제 보통 엄마가 상담을 오잖아요.
그렇죠.
쉽게 얘기하면 결론은 부모가 내 자식을 어떻게 키웠는가가 따라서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타고난 자식의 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음, 네.
부모는 돈으로 끊임없이, 나는 왜 자식 복이 없어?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자식들이 잘해 해준 것도 없는데, 그게 하나의 복이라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애는 끊임없이 돈으로 하면 가진 것도 없는데 끊임없이 애들이 뭐라는지 알아요. 나는 우리 집이 부잔지 알았어요.
음,
왜? 좋은 것만 입히고 좋은 것만 사줬기 때문에.
네.
근데 성인이 돼서 보이 부모가 돈이 없거든.
음,
저렇게 쪼달리는 거 뒤늦게 느낀 거예요.
음,
그 결론은 부모가 잘못 가르쳤다는 거지.
음,
할 줄 아는 거 아무것도 없고 중요한 거는 그거다예요. 그래서 애를 떨어뜨려야 되는 애는 아까 얘기했듯이 떨어져야 되는 거고, 애가 지 갈 길을 열어줘야 되는 거고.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자식복이 타고난 부모들은 부모가 내 자식을 사주도 알아야 되겠고, 그리고 무당집에 가서 최고 많이 듣는 게 얘는 빌어주라.
음.
이런 애들은 빌어줘야 돼요.
아, 네네네.
왜냐하면 엄마하고 합의도 없고 아빠하고도 합의도 없는데 얘도 자꾸 뭐가 얘가 문제가 있는 애 방면에 문제가 전혀 없는데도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그죠.
자꾸 뭔가가 인생이 꼬이고 뭔가가 남들은 다 되는데 뭔가 자꾸 꼬이는 애들. 그래서 우리가 애들 빌어주라는 애는 보통 빌어줘야 된다.
음.
보통 빌면은 1년을 비냐? 아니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달아서 이렇게 빌어주면 참 좋을 것 같아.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자식복이 타고난 부모들은 부모가 내 자식을 어떻게 키웠는가에 따라 그 복은 나는 따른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자, 어렸을 때부터 내 자식은요, 부모들 다 소중한 거 맞아요. 최고 중요한 거는 내 자식의 어떻게 키우는가가 최고 중요한 거고, 옛날에는 그게 있었잖아요. 부모들이, 저도 많이 맞고 살았거든요. 저 많이 맞고 연탄집게 있잖아요.
네. 매가 있었죠. 네.
연탄집게로도 맞아. 연탄집게로 겁을 줬죠.
네.
저는 연탄을 태웠으니까.
네, 네.
근데 요즘 애들은 부모가 때리면 신고를 하게 돼 있어요.
네.
세상에 차라리 매를 다스렸죠.
음.
그리고 옛날 학교 선생님들이 어떻게 매를 다스렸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는 학부형들이 어때요? 한 대 때리면 신고를 하게 돼 있죠.
네.
왜 그런지 알아요? 옛날에는 부모님들이 학벌이 짧았어요.
음.
그래서 오로지 선생님들을 하늘처럼 우러러 봤단 말이에요.
음.
요즘에는 부모들이 학벌이 좋아요. 같이 동등하게 보기 때문에. 그래서 선생님들이 안타까운 게 애들을 가리키면서 그 대우를 못 받는 거죠.
네.
그러면 그 대우를 못 받는데 이 부모가 그러한 행동을 했을 때 이 자식이 과연 크면서 똑같이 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요즘에는 학벌이 너무나도 이 부모가 좋다 보니까 이 선생님들 대우 못 받아요. 너무 똑똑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 자식들이 어렸을 때부터 보고 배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뭐라 할고 훈육도 하고 가야 되는 거고, 그래서 자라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모의 덕이 자식으로 인해서 복 받으려면 내가 물론 자식을 부모님들은 다 소중히 여기지만 어렸을 때부터 매로 다스리는 것도 괜찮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식 덕이 많은 부모님들은 내 자식이 어떠한 직장에서 내 가는 길을 잘 가고 있고 나한테 근심 걱정이 없으면은 자식 덕이 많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중요해요. 내 자식하고 나하고 합의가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 합의가 되면서 왜 우리가 여러 자식 중에 합의가 되는 자식이 있죠. 요런 자식들은 다른 형제들보다 더 잘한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부모님들이 타고난 건 내가 어렸을 때부터 이 아이들을 어떻게 잘 키워가는가에 부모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